이재명 경기지사 뉴스 공장. 첫 번째 뉴스. 경기도가 최근 경기도의회 본회의에서 만장일치로 의결된 2019년도 제3회 추가경정 일본 수출 규제 대응 사업 예산안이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집행될 수 있도록 관계부서, 기관과 적극 협력해 나가기로 했다. 도는 20일 오후 오후석 경제실장을 비롯한 경기도와 도산하기관, 전문가, 기업 등 관계자 22명이 참석한 가운데 일본 수출 규제 대응 3차 TF회의를 개최했다. 이날 회의는 경기도가 일본 정부의 보복성 수출 규제 조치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 편성한 326억 원 규모의 추경 예산안의 세부 실행 계획을 중점적으로 논의하고자 마련됐다. 일본 수출 규제로부터 도내 기업을 보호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긴급 예산을 편성해 사업을 추진하는 만큼 좀 더 세밀히 사업 계획을 검토함으로써 산학 연 각계의 유기적 협력을 강화, 사업 효과를 극대화한다는 구상이다. 해당 예산안에는 연구개발 분야 225억 원, 자금 지원 분야 100억 원, 전략 수립 분야 1억 원 등이 포함됐다. 이를 통해 도는 러시아와의 기술 협력을 통한 수입시장 다변화 및 첨단 기술 국산화, 소재 부품 국산화 연구, 지원, 대중소기업 공동 R&D 및 시스템 반도체 국산화 지원 등 3개 과제를 집중 추진해 나갈 계획이다. 도는 대일 주요 수입 품목 조사에서 추출된 경기도 피해 예상 품목 리스트를 바탕으로 시장 조사, 전문가 및 기업 의견을 반영해 소재 부품 산업 육성을 위한 수출 규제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한편 R&D 사업 분야 전문가들과 함께 도에 적합한 대중소기업 간 매칭 방식을 찾아 소재, 부품 국산화 연구개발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다. 오후석 경제실장은 지금부터는 그간에 준비한 것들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세부 계획을 효율적으로 실행해 나가야 할 때라며 일본 수출 규제 피해 기업들이 신속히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사업 예산 집행 절차를 조속히 진행해 나가자고 밝혔다. 앞서 도는 일본의 수출 규제 발표 즉시 대응 TF팀을 신속히 구성, 운영하고 일본 반도체 수출 규제 피해 신고센터 설치, 특별 경영자금 100억 원, 긴급 편성, 지원 등 다른 지자체보다 발빠르게 긴급 대책을 추진하여 도민들로부터 긍정적 평가를 받은 바 있다. 이번 회의 역시 도의회와 협치를 바탕으로 마련된 19년 3회 추경 예산을 효율적이고 신속히 집행하기 위한 적극 행정의 일환으로 추진되고 있어 그 결과가 주목된다. 한편 도는 이번 단기 지원 정책 외에도 장기적 종합 지원 정책을 마련할 계획이다.
다음은 경기세계도자비엔날레 관련 뉴스입니다. 한국도자재단은 2019 경기세계도자비엔날레 개막을 7일 앞둔 현재 국제공모전 전시 준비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20일 밝혔다. 이번 공모전은 기존의 작품 공모 방식에서 작가 공모 방식으로 전환, 실험성, 예술성, 창의성을 기준으로 이 시대가 주목해야 할 작가 300인을 선정했으며 이들 중 42인의 작품 200여 점을 오는 27일부터 내달 13일까지 이천세계도자센터에서 전시한다. 특히 이번 전시는 다양한 주제와 장르를 아우르는 도자조형 작가 8인의 도자조형 작품 12점을 사전 설치로 선보여 완성도를 높인다는 구상이다. 사전 설치에 나선 도자조형 작가는 토르비용 크바스베, 케이트 로버츠, 클레어 린드너, 맹옥재, 월터 맥코넬, 응고지의 제마, 앨리슨 쉥스, 팁톨랜드로 오는 27일부터 이천세계도자센터에서 이들의 작품 12점을 만나볼 수 있다. 최연 한국도자재단 대표이사는 국내 맹옥재 작가를 비롯해 영국, 미국, 프랑스, 노르웨이, 나이지리아 등에서 입국한 해외 작가들이 각자의 전시 공간에서 작품 설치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며 관람객이 우수한 도자조형 작품을 감상할 수 있도록 막바지 준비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2019 경기 세계도자 비엔날레 국제공모전은 지난해 10월 1일부터 31일까지 공모전 접수 결과 역대 최대 규모인 82개국 1,599명 작가의 1만 716점 작품이 접수된 것으로 집계됐다. 다음은 피스메이커 콘서트 관련 뉴스입니다. 9.19 평양공동선언 1주년을 맞아 한반도 평화에 대한 경기도민의 염원을 음악을 통해 알리는 Let's DMZ Peacemaker 콘서트가 오는 22일 저녁 7시 의정부 예술의 전당 대극장에서 개최된다. 경기도와 경기도문화의 전당, 경기문화재단 공동 주최로 진행되는 이번 콘서트에는 경기필하모닉 오케스트라, 그리스 가수 마리아 파란투리, 소프라노 서선영, 정태춘 밴드, 노래를 찾는 사람들 등이 출연한다. 콘서트 1부에서는 그리스의 대작곡가 미키스 테오도라키스가 한반도 평화를 기원하며 헌정한 교향곡 제3번을 경기필하모닉, 소프라노 서선영, 의정부 시립합창단, 그란데 오페라 합창단의 합동으로 국내 초연한다. 작곡가 미키스 테오도라키스는 과거 고 김대중 전 대통령과 노벨 평화상 후보에 나란히 오를 정도로 세계적인 음악가이자 평화와 인권을 상징하는 인물로 유명하다. 이어지는 2부에서는 노래를 찾는 사람들, 정태춘 밴드 등을 비롯해 그리스의 유명 가수이자 미키스 테오도라키스의 분신이라 불리는 마리아 파람투리의 무대가 펼쳐진다. 이들은 기차는 8시에 떠나네, 사계, 그날이 오면, 백두에서 한라, 한라에서 백두, 민통선의 흰 나비 등의 노래를 들려줄 예정이다.
그리스 국회의원 출신 인권운동가로도 유명한 마리아 파람투리는 미키스 테오도라키스가 교향곡 제3번을 헌정했다는 소식에 이번 콘서트 참여를 흔쾌히 응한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이번 피스메이커 콘서트는 DMZ 국제포럼, DMZ 페스타 등 경기도가 마련한 Let's DMZ와 함께 평화시대, 한반도 신경제, 평화의 중심으로 도약할 경기 북부 지역에서 개최된다는 점에서 행사의 의미를 더할 전망이다. 김혜은 평화대변인은 9.19 선언 1주년이라는 뜻깊은 시기를 맞아 이번 콘서트가 한반도 평화를 향한 염원과 DMZ의 가치가 국내외로 널리 알려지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특히 경기 북부를 평화와 번영의 중심으로 만든다는 민선 7기 경기도의 비전을 널리 알리는 기회를 만들 것이라고 밝혔다. 다음은 경기농식품유통진흥원 추석특판전 관련 뉴스입니다. 경기농식품유통진흥원은 경기농식품 소비 촉진을 위해 지난 8월부터 다양한 온 오프라인 추석 특판전을 순차적으로 개최한 결과 약 16억 원 매출액을 올렸다고 20일 밝혔다. 먼저 농협유통센터 내 G마크관은 인기 상품인 식혜, 누룽지, 쌀국수 등 자체 할인, 경기도 특산물자 세트, 홍삼 세트 등을 마련했고 명절 음식 송편 등 시식, 시음 체험, 현장 이벤트 등 방문 고객에게 G마크 브랜드 홍보 및 판촉을 진행했다. 이마트 내 6차 산업 안테나숍에서는 명절 선물용 쌀눈 세트, 와인 세트, 아로니아 홍삼 세트, 사과즙 세트, 진생베리 세트 등을 한정 할인 특가로 구비, 고객의 구매욕을 불렀다. 이와 함께 경기도 우수농특산물 생산 농가의 품질 좋은 농특산물을 직접 판매하고자 하는 추석맞이 직거래 장터가 화성 동탄복합문화센터, 수원 장안구청에서 순차적 운영됐고 서울시에서 주최하는 직거래 장터에도 참가해 추석 시즌 생산자 판로 확대에 기여했다. 온라인 판매는 경기 사이버 장터와 우체국 쇼핑몰 내 G마크관을 통해 경기 우수 상품의 할인과 선착순 할인 쿠폰 등을 지급해 실질적인 도내 경영체의 소득 향상이 되도록 노력했다. 유통진흥원 강희연 원장은 경기도지사가 품질과 안전성을 인증한 G마크, 6차 산업 인증 농식품, 갭 우수 농산물 등으로 생산자와 소비자가 좀 더 실속 있는 명절 보냈길 바란다. 며 앞으로 경기도 생산 농가의 다양한 판로 확대 및 실질적인 소득 향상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다음은 숙련건설 인력을 육성 관련 뉴스입니다.
경기도 일자리재단과 한국토지주택공사가 2022년까지 총 6천여 명의 숙련 건설 인력을 육성하기로 했다. 양측은 19일 새로운 경기 좋은 건설 일자리 종합계획의 일환으로 숙련 건설 인력 양성 및 취업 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이번 협약은 숙련 인력 부족으로 안전사고 발생 및 품질 저하를 겪고 있는 건설 현장을 위해 경기도의 다양한 교육 인프라를 활용해 숙련 건설 인력을 육성하고 현장 실습 및 취업 지원을 통해 건설 분야 일자리를 창출하고자 마련됐다. 협약에 따라 경기도 일자리재단은 올해 건설 분야 취업을 원하는 만 18세 이상 경기도민을 대상으로 건축기초, 건축시공, 건축설비 등 10개